분만 방법을 이제 정해야 돼요.
일단 제왕절개랑 자연분만 장단점은 너무 명확하잖아.
명확하죠.
자연분만은 이제 선불제, 진통 다 겪고 너무 아픈 거.
맞아.
대신 회복이 빠르다.
빠르죠.
제왕절개는 후불제. 왜냐면 여러분 충격적인 게 제왕절개 배를 한 번 째는 게 아니에요.
표피, 진피, 내피, 늑막, 자궁.
뭐 8개월 째서 이거 회복되려면 얼마나 오래 걸려요.
이제 쌍둥이니까 전 당연히 제왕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었는데 좀 충격적이었던 게 우리 애기가 역아였는데 얘네가 돌았어요.
때 되니까 애들이
지금 위치 같은 경우는 자연분만을 시도할 수 있어가지고.
그래서 거의 마음이 갑자기 자연으로 막 갔어. 할 수 있을 것 같아 갔다가 어디서 제가 확 틀었냐면은 쌍둥이는 무통을 못 맞는다는 거예요. 맞을 수 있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못 맞는데요. 왜냐면 무통을 맞으면 분만 시간이 지연되니까 둘째가 고생을 해서 쌍둥이는 무통을 별로 추천을 못 하신다고 그러더라고 선생님들이. 아, 리스크가 너무 큰데?
거기서 최악은 한 명은 자연분만하고 둘째는 제왕하는 경우가 있다.
그래서 혹시 쌍둥이 경험자로서 저한테 조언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 댓글로 많은 많은 오지랖 좀 부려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선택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육아 동지 여러분들 다 같이 힘냅시다. 화이팅!
화이팅!